Hi everyone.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고삼 신유형 어법, 음, 간단 어법. 자, 신체 부위 관련 구문과 정관사 the에 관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먼저 all of a sudden 예문 보시죠. All of a sudden. 자, 여러분 이거 유명한 표현이죠. 갑자기라는 표현이에요. All of a sudden, 갑자기. 음. 그는 caught me, 나를 잡았어요. 나의 어디를 잡았느냐? 자, 어떤 신체 부위가 나오겠죠. 요럴 때 쓰는 표현이 바로 자, 그 다음에 쓰는 표현이 요거예요. 일단 전치사 by가 등장한다. 그러니까 사람이 나오고요. 예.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 by가 나오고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the가 나오는 거야. The 신체 부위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신체 부위가 많잖아. 그죠? 손, 발, 다리, 어깨 많잖아. 정해져 있는 개념에 정관사 the를 쓴다. 정관사 the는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어요. 언제 쓴다? 정해진 개념. 자, 지정된 개념에 정해져 있는 정해진 명사를 받을 때 the를 쓰는 거고요. 자, 또 하나는 뭐지? 권위를 부여할 때도 the를 쓴다. 권위감. 자, 요게 기본이죠. 권위감을 부여할 때도 the를 쓴다. 오케이. 자, 여기서는 신체 여러 부위 중에 sleeve라는 소매로 지정을 하고 있으니까 역시 the가 붙는다는 거. 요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동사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요게 catch, caught, caught이죠. Catch, caught, caught. 붙잡다. 자, 동사의 내용이 쥐다, 잡다, 쥐고 잡고 흔들다. 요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쥐고 잡고 흔들다. 뭐 take 쥐는 거, 음, 지금처럼 catch, 뭐 잡다도 hold 뭐 이런 거, 흔들다는 shake 이런 거겠죠. 그때 전치사를 쓰는 게 by가 오는 거야. 그 앞에는 목적어, 그러니까 목적격이 오겠죠. 이게 목적어가 되겠고요. 엄밀히 문법적으로 따지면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 얘는 뭐니? 전명구죠. 예.
그러니까 삼형식 문장이 되는 거야. 자, 요게 바로 신체 부위랑 관련된 음, 어, 그런 표현을 쓸 때 예, 이런 구문을 쓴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쥐고 잡고 흔들다 사람, 그 다음에 전치사 by를 쓰고요. 어, 그 다음 정관사 the를 쓰고 신체 부위가 등장을 한다. 자, 오늘의 예, 패턴이었고요. 자, 요거 여러분 기억할게요. 쥐고 잡고 흔들다. 쥐고 잡고 흔들다. 자, 요거 확인하고 갈게요. 쥐고 잡고 흔들다. 전치사 뭘 쓴다? 요럴 때는 by와 어, 결합을 한다라는 거. 자, 여기 사람이 오고요. 사람, 그 다음에 여기 전치사 by, 그 다음 정해져 있는 순서, 지정되어 있는 the, 그 다음에 신체 일부가 여기 나오는 거야. 신체 일부. 아시겠죠? 음. 자, 참고로 음, 이제 또 나오겠지만 치고 차고 때리다 일 때, 음, 요 동사의 내용이 어, 치다, 왜 때리는데 치, 치다. 음. 자, 여기에 음. 자, 보세요. 동사의 내용이 에, 치다, 치고 차고, 발로 차는 거죠. 예. 치는 거는 뭐 히트가 되겠죠. hit, H I T. 차는 거는 kick, 그죠? 치고 차고 때리다. 예, 때리다나 치는 거나 비슷해요. 치고 차고 때리다. 자, 요런 상황에서는 예. 자, 어떻게 달라질까요, 혹시? 자, 볼게요. 치고 차고 때리다. 자, 요런 내용일 때. 자, 요렇게 될 때는 똑같이 사람이 오겠죠. 사람이 오고, 그 다음에 전치사를 by를 쓰지 않는다는 거. 이때는 뭘 씁니까? 이때는요. 이게 아무래도 치고 차고 때리려면은 표면을 치고 차고 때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on the 신체 일부 이렇게 가는 거야. On the 신체 일부. 아시겠죠?
일단 가장 중요한 두 가지만 기억을 하고 갈게요. 이렇게 된다. 치고 차고 때리다, 사람, 그 다음 얘는 전치사 on과 결합을 한다. 표면을 아무래도 쳐야, 쳐야 아, 되겠죠. 표면을 치고 표면을 차고 표면을 때려야 되니까 on. 자, 나머지 어순은 똑같아요. 정관사 the, 신체 일부 이렇게 간다라는 거 기억하고 갈게요. 어, 이, 예를 들어서 뽀뽀하다, 키스하다 어때요? 입술을 부딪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입술을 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he kissed me, 뭐, 어, on, 음, on my, 그러니까 on the kissed me on the lips. 그러면 입술에 뽀뽀를 했다 이런 얘기예요. Have you got it? 자, 이해 잘 되셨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Thank you for your joining. Uh, see you next time. Bye bye.